삼 부 자아실현편 십이월 이십이일 일. 십오 목표. 목표를 갖고 시작하기. 목표가 없는 사람은 목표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 평생 일해야 하는 종신형에 처해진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여기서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려줄래? 앨리스가 물었다. 그건 어딜 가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지는데. 고양이가 말했다. 어딜 가고 싶은지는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앨리스가 말했다. 그럼 어느 길로 가든 상관없겠네. 고양이가 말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평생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노후의 인생을 후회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의미 있는 목표가 없이 그냥 되는 대로 열심히만 살았다는 것이다. 목표 없이 살면 나중에 후회할 수밖에 없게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지 못한다. 둘째, 자신의 삶을 살기보다 타인의 요구에 끌려다니거나 유혹에 휘둘리기 쉽다. 셋째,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기회가 적다. 넷째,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은 일로 인생을 낭비하기가 쉽다. 다섯째, 정체성과 방향성을 잃고 삶의 의미를 잃게 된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생생하게 상상하면 꿈이 현실로 바뀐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자기계발 서적에서 주장하는 단골 메뉴이자 이 분야의 강사들이 만고불변의 법칙처럼 입에 침을 튀기면서 강조하는 것들이다. 그런데 이런 말을 철석같이 믿는 사람들에겐 미안한 일이지만 한 가지 나쁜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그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다. 원하는 것을 정하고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다. 원하는 것을 얻는 첫 단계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다. 장기적인 목표뿐 아니라 단기적인 목표를 가지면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으며 목표를 갖고 생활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심리적 변화가 일어난다. 첫째, 집중력을 높여준다. 둘째, 방향성을 제시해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게 한다. 셋째, 성취를 통해 자기 효능감이 높아지고 자신감이 강화된다. 넷째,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해진다. 다섯째, 도전과 성장이 지속되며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된다. 미국 돈 오 달러짜리 지폐 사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링컨이다. 그럼 백 달러 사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벤자민 프랭클린이다. 미국인들이 링컨보다 더 추앙하는 벤자민 프랭클린은 가난한 양초공의 십오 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다. 돈이 없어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밖에 다니지 못한 그는 인쇄업으로 크게 성공하고 독학으로 과학을 공부하고 피뢰침 등 여러 발명품을 만들었다. 그는 미국 독립선언서 작성에도 참여하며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남겼다. 누군가 그에게 성공의 비결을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내게 물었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는 그 일을 제대로 했는가를 자문했다. 목표 없이 되는 대로 살게 되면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한 채 후회로 가득 찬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많다. 그러므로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그날그날 목표를 갖고 살아야 한다. 목표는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성취감과 동기를 부여하며 삶의 의미를 찾게 해주기 때문이다. 오늘 반드시 실천하고 싶은 to do list 세 가지만 만들어 본다면 그건 무엇인가? 목표 설정의 스마트 룰. 일. S. Specific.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한다. 막연하게 운동을 한다라고 설정하기보다는 매주 삼 번, 삼십 분씩 조깅을 한다 처럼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 M. Measurable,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건강해지기라는 목표는 모호하지만 한 달 동안 체중 삼 킬로그램 감량처럼 수치를 사용해서 명확한 지표를 설정하면 달성 여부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다. 삼. A. Achievable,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해야 한다. 비현실적인 목표는 동기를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현재 상황과 능력을 고려해 팔굽혀펴기 열 개, 하루 한 시간 운동처럼 실현 가능한 수준으로 설정해야 한다. 사. R. Relevant, 자신의 장기적인 비전이나 가치와 관련이 있어야 한다. 목표는 단순히 유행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삶이나 경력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고민하여 설정해야 한다. 오. T. Time-bound, 완료 시간을 분명하게 설정해야 한다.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방청소 완료처럼 데드라인이 설정하지 않으면 순간순간의 유혹에 휘둘리거나 우선순위에서 밀려 실행 가능성이 떨어진다. 키포인트. 목표를 갖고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에 실천 여부를 점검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면 첫째, 방향성이 생겨 시간 낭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인다. 둘째, 목표 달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된다. 셋째, 성취감이 반복되면서 자신감이 쌓이고 지속적인 성장으로 이어진다.